여러분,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침체의 길로 접어드는 조짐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어요. 저희 투자의신 플랫폼 회사는 현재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정보를 경험과 피부로도 느낄 수 있지만 그보다도 데이터화해서 빅데이터 수치로 다른 어떤 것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와서 뉴스기사 헤드라인이나 기사 내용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거나 떨어질 조짐이 보인다는 내용들 뿐이에요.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파트 가격 하락이 본격적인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번에 여러분이 보셔야 할 기사는 서울 미분양 한 달 사이 두 배 급증, 청약 불패, 서울도 할인 분양이라는 기사 타이틀이에요. 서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 충격이죠. 어, 아파트 가격이 상승기에서 하락기로 올 때 서울이 가장 늦게 반응이 오는데 이번에도 역시 서울이 반응 속도가 가장 늦었어요. 못 믿으시겠다고요? 여러분은 강남 불패라는 말 기억하시죠? 강남 아파트 가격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압구정 현대아파트 삼억 원 하락, 강남도 하방 압력. 강남 중에서 노른자위인 압구정 현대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라는 사실에 우리는 눈치를 빨리 알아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젠 전국이 아파트 가격 하락 시장으로 흘러가겠구나 하고요. 부동산 매매는 눈치 빠른 사람이 매도 매수를 잘하는 경향이 있어요. 다른 부동산 전문가는 실거주는 지금 구입해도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저는 좀 더 관망하고 가격이 무릎 아래까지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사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자가 전 월세로 놓는 갭 투자가 목적이든 또는 실거주가 목적이든 간에 지금 누가 샀던 아파트 가격은 똑같은 금액이잖아요. 그런데 실거주자는 지금 사도 된다고 이론을 주장하는 부동산 전문가의 말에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타이밍과 가성비인데 상황이 정말 급한 사람이 아니라면 투자가 목적이든 실거주가 목적이든 중요한 것은 아파트 거품이 쫙쫙 빠지고 난 후에 매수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한마디로 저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확신한다는 거죠. 제가 무슨 근거로 확신하냐고요? 아파트 가격 하락이 있으면 반드시 상승이 있고 상승이 있으면 가격 하락이 있어요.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은 항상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기간은 보통 칠 년에서 십 년 주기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라는 사상 초유의 금융위기 사태를 겪었죠. 당시 대한민국 모든 부동산이 폭락했어요. 아파트, 상가, 뭐 토지 할 것 없이 모든 부동산이 경매로 넘어가거나 반값으로 급락했어요. 아이엠에프 파고가 잦아들면서 부동산 가격은 다시 우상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바닥을 찍고 아파트 가격이 가파르게 폭등하자 이천오 년 노무현 정부는 강도 높은 내용을 담은 팔삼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죠. 당시 아파트 가격 폭등은 버블 세븐에 국한되지 않고 수도권 전역을 휩쓸었어요. 자고 일어나면 천만 원씩 오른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부동산 가격은 미친 듯이 뛰어올랐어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기 전인 삼 년 동안은 지금과 비슷한 양상으로 아파트 불패라는 폭등 시기였죠. 지금과 비슷했어요. 노무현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위해서 수많은 대책을 발표했는데도 전혀 잡히지 않았던 아파트 가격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한방에 부동산 가격을 폭락으로 잠재워버렸거든요. 대한민국 부동산 가격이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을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과거 문재인 정부가 시작하는 이천십칠 년부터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지속적으로 상승했잖아요. 사실 이천십구 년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었어요. 이유는 이천십구 년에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트럼프가 미중 무역 전쟁 장기화에 대비한다고 금리를 인상하지 않고 오히려 인하했어요. 만약 미국 연준이 계획대로 이천십구 년에 금리를 네 번 올렸다면 지금쯤 우리는 이천칠 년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위기를 경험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천십구 년에 올 것 같았던 금융위기는 트럼프 때문에 한숨을 돌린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그 한숨이 이제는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미국 물가 깜짝 상승세, 연준 기준금리 일 퍼센트 인상, 카드 급부상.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예상을 뛰어넘으면서 연방준비제도가 이번 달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 일, 일 퍼센트포인트를 인상하는 초강수를 내놓은 것이라는 전망이 시장에서 급속히 힘을 얻고 있다라는 기사예요. 기사를 좀 더 보시죠. 노동부, 미국 노동부가 이날 발표한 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시장의 전망치보다 높은 구 점 일 퍼센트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후 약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대요. 어, 일부 투자은행들은 올해 중 미국 경기 후퇴를 예상하고 있고 대부분은 내년에 경기 후퇴 국면에 진입할 것으로 관측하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인데, 이제 사태의 심각성 감이 좀 오죠. 모든 국내 경제 상황으로 볼 때 악조건이 너무나 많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려면 당연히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전개될 부동산 상황을 올바르게 예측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이나 구독 부탁드리면서 안녕히 계세요.